행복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좋은 교회, 은혜로운 교회, 삶의 희망을 주는 충정교회 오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 교회에 처음 방문하신 새가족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 새가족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가족 수료자입니다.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배 및 모임 안내입니다. 우리 교회는 칠 대 준칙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모든 예배는 현장 예배와 실시간 온라인 예배를 병행하여 드립니다. 교구별 예배 참석 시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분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을 교회 온라인 계좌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후 이 미터 간격을 유지하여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정교회와 씨티에스가 함께하는 부흥 어게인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줌으로 참여하신 성도님들과 기도와 찬양팀, 코이노니아로 섬겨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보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다윗의 고난을 지금 계속해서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세 가지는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가 망가지면 연결이 되어서 다 여러분 다 망가지는 거예요. 능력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받아주시고 주의 뜻대로 하여 주시사 이 나라를 통하여 전 세계에 복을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칠십 세 이상 되시는 어르신분들께 제이, 삼, 사, 오, 육, 칠, 팔 남선교회에서 준비한 선물을 드립니다. 오늘 찬양 예배는 권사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찬양 예배는 언어생활 세미나로 드립니다. 충정전도지 오월호 해피스토리가 발행되었습니다. 전도용으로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월 추천도서 안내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일 층 로비, 교회 사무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연약한 우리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충정행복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